연아 저거 봐. 지원아 안 돼. 우와, 천마총에서 마트에 산 거 아니에요? 이마트? 천마총 이마트? 우와, 바다 빛깔이네. 이집트에서
저 멀리서
저 유리 만든다. 연아 저거 봐봐. 엄청 뜨거운 불에다가 녹여가지고.
자갈. 음, 재밌구나.
지원아 저기 봐봐. 이제 여행한대. 이집트를 떠나서 누가 샀어. 사막을 건너
사막을 행하여
신라로 온 건가요?
지중해를 건너서. 와, 너무 재밌게 본다.
진짜 잘 만들었다.
지중해를 건너.
땀나.
봐봐.
나 땀나가지고.
뛰어다니지 마.
조끼 벗어?
아니, 내가
조끼 벗어 아빠 줘.
진짜 땀나지?
저거 좀 봐. 너무 재밌지 않아?
아빠 진짜 땀나죠? 투정 부리는 게 아니야.
아, 귀여워. 되게, 저 유리잔 되게 귀엽다.
와, 저런 데 가로질러서 왔대.
이 장면 봤잖아요.
우와. 그래서 결국 신라까지 온 거야, 저게. 이집트에서부터. 대단하지 않아? 그리고 이제 저기 천마총에 묻혀 있던 거지. 아마 그 당시에 왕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저걸 썼겠지, 그지? 엄청 귀중하게 생각하면서. 야, 이거 엄청 물 건너온 거야? 이러면서 썼겠지.
그러니까.
바다 빛깔이 숨어 있네요, 그 안에. 와, 이 유리들이 이렇게 온 거야, 다 여기 있는 유리들이.